자, 여러분들 중에 공부를 오랜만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태어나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영어 공부를 처음 하다 보면 내가 하루에 어, 영어에 어, 네 시간을 투자했는데 어, 영어 당연히 바로 점수 나오지 싶은데 띠로리, 내가 분명히 이만큼 인풋을 했는데요. 점수가 똑같아요. 그럼 어떻게 돼? 하고 싶지 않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영어는 외국어이기 때문에요. 한 번에 안 오르고 단계적 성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요렇게 한 번 점프하는 데까지 시간이 꽤나 걸려요. 이 시기를 버티셔야 돼요. 근데 위험이 뭐냐면 중간에 꼭 내 실력을 점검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길 수도 있고 점검을 당하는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. 점수가 안 나온 거예요. 그럼 아까 얘기했잖아요. 안 하고 싶어져요. 다른 거부터 하고 영어 맨 마지막에 해야지. 안 했어요. 다른 과목 나머지 열심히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때가 된 것 같아. 이제 진짜 영어 해야 돼요. 그래서 영어를 펼쳤어요. 그랬더니 <gasps> 이만큼 쌓아놓은 거마저도 다 날아가 있어요. 안 쓰니까 다 까먹은 거예요. 다시 여기서 또 해야 되는 거야. 어차피 이 시기는 또 오게 돼 있어요. 다시 해도. 그러니까 영어는 절대 중간에 중단하셔서는 안 됩니다. 조금만 더 가면 오를 기회가 생겨요. 그리고 중간에 슬럼프가 오기도 해요. 정상적인 거예요. 버티셔야 됩니다. 다시 오르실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영어는 조금씩이라도 계속 하고 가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. 이해하셨지요?